영업실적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 관련 데이터를 SAP Analytics Cloud에서 엽니다. SAP Analytics Cloud가 자동으로 분류해준 차원과 개수를 선택하며 차트를 만듭니다. 본격적인 스토리 작업을 시작합니다. 차트 디자인도 바꿔보고요. 개수와 차원을 선택하며 다양하게 구성해봅니다. 각 차트에 대한 세부적인 편집도 해봅니다. 이 보고서를 영업이팀 박 과장과 공유하여 함께 작업합니다. 군포시의 판매 수익이 너무 낮은 것 같아 이에 대한 의견도 남기고요.
남양주의 판매 수익은 매우 높은 것 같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높은지 Smart Insight 통해 알아봅니다. 남양주에서는 제품 10이 많이 팔리고 2017년 4분기에 매우 높은 수익이 나와서 실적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차트 데이터뿐만 아니라 전체 관련 데이터를 360도로 보고 insight를 제공해주고 있네요. 부장님께서는 저에게 아래와 같은 엑셀 파일을 주시고 이를 기반으로 리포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셨습니다. 평소 같으면 적어도 하루는 걸렸겠지만 저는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한 Smart Discovery를 활용합니다. 분석하고자 하는 KPI를 선택하여 Smart Discovery를 실행합니다. 개요 주요 영향 요인 예기치 않은 값 시뮬레이션 탭이 생성되었습니다. 먼저 개요 탭을 확인하고요. KPI의 주요 영향 요인을 봅니다. 예기치 않은 값들이 무엇인지도 확인합니다. 시뮬레이션 탭에서는 KPI의 주요 영향 요인을 조정해가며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고급 통계 기법을 모르는 저도 정보를 다각적으로 파악하여 단 몇 분 만에 보고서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바로 제출해 보겠습니다.